자, 에이피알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 저녁 일곱 시 이십팔 분 지나가고 있는데, 자, 오늘 에이피알이 마이너스 팔 점 팔구 퍼센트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왜 하락이 나왔고, 그죠? 우리가 지금 걱정해야 될 단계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맥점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하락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그리고 락업 물량이 좀 많이 풀립니다. 그죠? 락업 물량이 팔십삼만 주 이번에 삼월 이십칠일 날 풀리는데 금액으로 따지면 한 이천이백억 정도가 풀리는 물량이에요. 요 정도 물량이 풀리는데 그 이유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릴 거고, 풀렸을 때 주가의 영향도가 어떻게 흘러갈 건지를 분석한 내용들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은 이천이백억 정도는 소화해 줄 수 있는 능력은 갖추고 있다. 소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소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매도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수급 자체는 동반되고 있다는 얘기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너무 큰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은 꼭 체크하고 있어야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에이피알 관련해서 오늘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을 준비했어요. 왜냐면 주가도 많이 빠졌고, 그죠? 제가 그래도 눌림목 자리는 이미 예상을 했죠. 물론 이십칠만 원 정도 자리를 좀 예상하긴 했는데 좀 더 빠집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린 그 전제 조건이 있어요. 이십칠만 원짜리를 지켜줄 경우, 그죠? 지켜줄 경우, 이게 전제 조건이죠. 그럴 경우에는 매수를 해야 된다. 여기서 눌림목 자리 나올 때 여기 지켜주고 여기서 양봉 띄워주면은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십칠만 원짜리 만나러 왔는데 지켜주지 못하고 그냥 빠져버렸죠. 그러면 매수 타이밍이 안 나온 거예요. 당연히. 이해가 되셨죠? 이십칠만 원을 갔을 때 지켜주면서 양봉을 띄워줄 경우, 이럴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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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영상이 있어요. 기억이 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다가 딱딱 기억이 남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왜냐면 이 내용을 수도 없이 그냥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얘기했기 때문에 이십칠만 원 거기서 딱 지켜주는 모습, 반등 나오는 모습 만들어주면 그때 매수 타이밍 가져가라. 물론 이때도 제가 매수 타이밍을 얘기했지만 일 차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이 차 눌림목짜리 노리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저는 없는 얘기 하잖아요. 제 과거 영상들 보시면은 다 찾아보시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이십칠만 원짜리 이탈이 발생됐는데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 이거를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런 맥점들에 대해서 정확한 분석 내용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에이피알 관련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에이피알 지금 눌림목짜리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육천오백 원 구간까지 지켜주면 괜찮다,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 그 자리 깨지긴 했죠. 깨지긴 했습니다. 오늘 종가가 이십육만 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자리가 깨졌어요. 하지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매수 타이밍은 지금 우리가 빗나갔지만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구간이지만 다시금 제가 이 내용을 설명드렸죠. 눌림목 자리에서 수급의 손바뀜이 일어나고 다시금 외인들과 기관들이 물량을 사주는 그 순간에는 이십칠만 원짜리 뚫어주면은 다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수 타이밍에 대한 어떤 조건이 안 맞을 뿐이지 충분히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고, 제가 에이피알 관련해서는 지속적으로 대응 전략들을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입장하셔서 안전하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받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는데, 지금 입장하신 분들이 팔백 명 가까이 되고, 입장을 하시면 제가 에이피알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면서 후속주를 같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속주 우리 가족분들 들어오시면은 전부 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먼저 에이피알이 지금 굉장히 긴박하고 중요한 순간이기 때문에 에이피알을 우선순위 일 번으로 최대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도움을 좀 드릴 거고요. 후속주 같은 경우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딱 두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을 많이 드리진 않지만 진짜 올라갈 만한 찐또배기 종목만 골라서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입장하셔서 안전하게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삼월 달에 저가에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그 종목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종목을 적게 해드리지만 그만큼 엄선의 엄선 끝에, 신중의 신중 끝에 찐또배기 진짜 올라갈 종목들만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제가 작년에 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어떤 종목 드렸죠? 한미반도체랑 에이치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그 두 종목을 드렸는데, 작년 시월 이십오일 날 알려드리고 나서 이 두 종목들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를 우리가 투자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면 작년 시월 이십오일 날 한미반도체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을 알려드렸는데 두 종목 드렸고요. 투자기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알려드렸고, 하락이 눌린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해라. 정확한 매매 전략까지 도움을 드렸다는 거예요. 자, 그 이후에 제가 에이피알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어떻게 됐어요? 한미반도체 보시면은 급등이 나왔죠? 제가 추천드렸던 시점이 작년 시월 이십오일이었어요. 이날 한미반도체 추천드리고 제가 뭐라 했죠? 하락이 눌림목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해라. 그 이후에 급등 나왔다는 거예요. 자, 몇 퍼센트 올랐을까요? 제가 추천한 지 오 개월 만에 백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백십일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줬다. 제가 추천드렸던 그 시점에서 하락의 눌림목 자리 두 번에 걸쳐서 나와줬고, 그런 매수 타이밍에서부터 고점 자리까지 백십 퍼센트의 급등이 정확하게 나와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오 개월 만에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렸어요. 물론 지금 투자 기간이 남아있지만 지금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시세가 났기 때문에 제가 종목을 공개하는 거예요. 제가 새롭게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드리고 있는 종목을 받으셔야지 한미반도체 이거 뒤늦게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 밖에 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제가 추천드렸던 시점은 작년 시월 이십오일. 자, 이때부터 하락의 눌림목 자리가 정확하게 나와주고 그 이후로 급등 나왔다. 그래서 이 눌림목 자리의 저점 자리부터 그 다음에 이 고점 자리까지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사십삼 퍼센트 급등이 정확하게 나와줬다. 완전히 급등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목마다 어떤 수익률에 대한 차이는 있지만 진짜 올라갈 만한 찐또배기 종목만 알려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들은 이미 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새롭게 알려드리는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올라갈 에이피알의 후속주 추천주를 제가 드리고 있는데 입장하시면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종목들을 드리고 있고 입장하셔서 이런 종목들과 에이피알 관련된 대응을 좀 받고자 하신 분들, 더군다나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있고 우리가 락업 물량이 풀리기 전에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잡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실시간적인 대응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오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자, 제가 에이피알 주주분들은 댓글에다가 에이피알 또는 에이피알 이렇게 댓글을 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댓글을 확인해서 에이피알 주주분들은 좀 더 빠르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실시간 대응이 필요해요. 에이피알은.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에이피알 주주분들은 댓글에다가 이렇게 같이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고, 자, 오늘은 에이피알 관련해서 좀 제가 설명드릴 내용이 있어서 메모장을 켰습니다. 자, 메모장 보호예수 물량에 대해서, 즉 기관의 보유 확약 물량에 대해서 좀 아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일 개월차 물량이 삼월 이십칠일 날 풀립니다. 얼마나? 팔십칠만 사천이백칠십이 주. 자, 유통 물량으로 따지면은 십일 점 오삼 퍼센트의 유통 물량이 풀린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유통 물량이 풀린다는 의미는 뭘까요? 이 물량은 락업이 걸려 있었던 물량이고 기관들이 청약을 받은 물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청약을 받는 대신에 락업 조건으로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이 상장을 했을 때 바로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이 아니라 일 개월 있다가 매도해라. 매도하고 싶으면 일 개월 있다 유통 물량으로 넣어주겠다. 이런 의미예요. 십일 점 오삼 퍼센트가 유통 물량으로 들어오는데 기관이 이 물량을 한 방에 매도를 때릴 수도 있고 매도를 안 때릴 수도 있어요. 그거는 얘네들의 자유입니다. 자유예요. 그래서 이 기관들은 어떻게 보면 세력이 될 수 있겠죠. 얘네들이 lock-up 물량을 이용해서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떨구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패턴에서는 뭘까요? 일반적인 패턴에서는 이런 lock-up 물량이 풀리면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에 주가를 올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 자기들이 공모가 이십오만 원에 받았기 때문에 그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서 팔고 싶겠죠. 그러면 lock-up 물량이 풀릴 때, 풀리기 직전에는 매도 심리가 강해져요. 왜 강해질까요? Lock-up 물량이 이천억 팔십칠만 주면은 지금 주가 기준에서 이천이백억 정도가 풀리는데 이천이백억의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어떤 우려감 때문에 그 전에 매도 물량이 나온다고요. 그러면 주가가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올려놓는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이 주가가 빠질 거를 감안해서 미리 주가를 올려놓는 게 lock-up 물량 풀리기 전에 주가가 급등하는 어떤 그런 사례들이 많은 이유예요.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많아요. 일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아직 삼월 이십칠일이 뭐 가까워진 건 아니지만 일주일 전인 지금은 아직까지는 주가가 좀 삐리해요. 올라가다가 눌림목 자리가 나오고 있어요. 물론 내일부터 드라마틱하게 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눌림목 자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에 주가를 오히려 빼놓고 풀리고 나서 물량을 소화하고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엘지에너지솔루션처럼 인기가 많았었던 종목들이 그랬어요. 두산로보틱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이런 종목들이 그런 특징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빼놓고 lock-up 물량 풀렸을 때 그냥 쭉 올려버리는 경우들이 있다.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이 그런 대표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고요. 에이피알도 이런 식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뭐가 됐든 간에 앞에서 올리든 후에 올리든 lock-up이라는 기준으로 주가를 올려놓는 과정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떤 패닉 셀을 하면 안 된다. 이거를 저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패닉 셀 하지 않아도 된다. 왜? 패닉 셀이 뭐예요? 지금 멘탈 깨져서 매도하는 걸 패닉 셀이라고 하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 그 물량 세력들이 받을 거예요. 지금은 기관이랑 외인들이 물량을 털고 있죠. 최근에 주가를 좀 올려놓고 물량을 개인들한테 넘기는 척하고 있어요. 이거는 일종의 페이크, 얘네들이 자주 쓰는 어떤 패턴 수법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패턴 수법. 그래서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이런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도 그랬고요. 자, 그리고 삼월 이십칠일 이후에 사월 이십칠일 얘는 무슨 한 달치로 풀리네. 팔십오만, 팔십팔만 오천구백삼십육 주. 한 달치로 풀려요. 원래는 보통 일 개월분, 삼 개월분 이렇게 풀리는데 일 개월분, 이 개월분 이렇게 풀리네요. 이때 또 풀리기 때문에 이때는 십일 점 육팔 퍼센트. 이때도 전략적인 수를 가져갈 수 있겠죠. 이때도 제가 좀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육 개월 차 한 방에 팔월 이십칠일 날 삼십육만 이천팔백삼십오 조. 자, 이거는 좀 적죠? 그죠? 사 점 칠 퍼센트. 근데 육 개월분에는 이 기관 물량도 있지만 최대 주주, 우리 사주 물량이 같이 포함이 돼요. 그래서 육 개월 물량이 따지고 보면 훨씬 많습니다. 이거는 기관의 물량만 얘기를 한 거고 최대 주주 물량과 우리 사주 물량이 육 개월분 물량으로 같이 포함이 돼서 나온다. 그래서 팔월 이십칠일 전에는 우리가 무조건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팔월 이십칠일 전에는 매도를 해야 된다. 이 종목을 안 들고 있는 게 좋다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우리 사주 물량은 거의 풀려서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물량이 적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삼월달, 사월달 안으로 우리가 상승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속된 말로 쇼부를 봐야 돼요. 매도를 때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근데 분명히 한 번쯤은 치고 올라가는 그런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 근거가 뭐냐면은 일단은 이번에 풀리는 물량이 얼마죠? 팔십칠만 주가 풀려요. 그러면 이 거래대금이 좀 꽤 나오는 건데 과연 이 팔십칠만 주를 받아줄 수 있는 어떤 거래대금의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냐 봤을 때는 에이피알이 하루 거래대금이 지금 최근에 팔백억 정도 나오고 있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팔백억 정도. 왜냐면 팔십칠만 주 풀렸을 때 이천이백억이라 했죠. 물론 오늘은 거래량이 많지가 않지만 많이 터졌을 때는 이천억, 천억, 삼천억 가까이 터졌다는 거예요. 에이피알이. 거래대금은 충분히 터질 수 있는 어떤 영향력, 바운더리를 가지고 있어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있고 많은 거래량을 동반시킬 수 있는 자질을 가지고 있다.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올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량을 소화하게 되면은 lock-up 물량 소화 이후에 누군가가 물량을 받겠죠. 개인이 됐건 외국인이 됐건 물량을 받을 거예요. 받았을 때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사실상 에이피알의 그 valuation이 지금 측정되는 게 사조 팔천억 정도가 측정이 돼요. 왜냐면 매출 성장을 많이 이뤄내고 있고 좀 이번 올해 또 신제품이 출시가 될 거거든요. 그런 것들 valuation 따지고 봤을 때는 사조 팔천억 정도의 기업 성장률, valuation을 측정할 수 있는데 지금 시가총액 얼마죠? 이조도 안 돼요. 일조 구천억 원. 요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upside가 좀 열려있는 게 맞아요. 저평가 구간에 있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주가가 저평가 구간에 있다. 사실 상장 이후에 백억까지도 노려봤었던 그 종목이 지금 이십만 원대에서 빌빌 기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삼십만 원 후반대까지는 한번 쳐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사십만 원 근처까지는 좀 쳐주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좀 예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과정들이 충분히 lock-up 물량 관련해서 세력들이 주가를 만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도 그런 흐름들을 많이 보여줬어요. 실제로 칠월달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달에 상장했는데 육 개월분 lock-up 물량이 칠월달에 풀렸습니다. 풀리고 나서 주가가 오히려 빠바박 올라갔어요. 그렇죠? 육 개월분 lock-up 물량이 많이 풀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갔다. 그리고 lock-up 물량이 뭐 일 개월분, 삼 개월분 풀릴 때마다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모멘텀이 충분히 에이피알에도 적용이 될 수 있고 두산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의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오히려 장 초반에, 장 초반이 아니라 상장 이후에 주가 빠지다가 lock-up 물량 풀렸을 때 주가를 올려놓고, 물론 어느 순간에는 lock-up 물량 풀렸을 때 주가를 떨궈버렸지만 그 전에 일정 부분이 풀릴 때는 오히려 주가를 올려놓는 과정들을 많이 만들어줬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주가를 올려주는 초기에 두산로보틱스가 주가를 올려주는 초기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장대 음봉을 만들기도 했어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오늘의 눌림목 자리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들은 충분히 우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물론 오늘 에이피알이 좀 많이 빼긴 했어요. 이십칠만 원의 추세를 좀 지켰으면 좋았을 텐데 못 지켰습니다. 그러더라도 저는 에이피알이 이월 십삼일 날 뛰었던 이만, 이십오만 천 원, 그죠? 이십오만 천 원짜리를 깨지 않을 거다라 보고 있어요. 이때 장대 long body 양봉 이월 십삼일 날, 아, 삼월 십삼일이죠. 죄송합니다. 삼월 십삼일 날 뛰었었던 이 장대 양봉의 저가 자리는 무조건 지켜줄 것이다. 밀리더라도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맥점들을 잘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고, 그래도 우리 에이피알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이렇게 주가가 힘든 와중에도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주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만큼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믿음을 드렸고 신뢰를 드렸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믿음과 신뢰라는 거는 하루아침에 쌓여지는 게 아닙니다. 그만큼 에이피알 분석에 대해서 제가 매일같이 대응을 도와드렸고 정확한 분석들을 맞췄기 때문이에요. 분석이 틀리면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응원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유튜브는 냉정해요. 냉정합니다. 떨어지는 종목에서 인기를 끌기 위해서는 결국에 떨어지는 흐름들을 맞춰야 되고 정확한 맥점들을 맞춰야 돼요. 근데 주식에너지 딱딱도사가 딱딱 맥점을 맞췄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 이런 댓글을 남기시는 거예요. 하나하나 근거 있는 디테일한 분석 듣고 있으면 소설 내용 중에 한 부분을 듣는 듯 빠져듭니다. 경지에 이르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분석. 오늘도 감사히 잘 듣고 갑니다. 너무나 감사드려요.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시고 눌림목 주고 갔다 간다고 하시길래 오늘 떨어져도 걱정 안 했어요. 제가 눌림목 자리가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미리 예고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 가족분들에게. 대표님만 믿고 따라갈 거예요. 오늘도 화이팅. 자, 이런 댓글들 보면서 제가 책임감을 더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댓글들로 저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에이피알 주주분들 소통방 입장하시면 제가 안전하게 에이피알 관련해서 우리가 반드시 lock-up 물량 관련해서 한번 칠 때가 있을 거라 말씀드렸어요. 그 상승이 나올 때 정확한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적인 대응들을 받으셔야지만 우리 가족분들이 완벽하게 대응을 좀 할 수가 있다. 그리고 에이피알의 후속주까지 지금 두 종목, 삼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지금 삼월 달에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좀 확인해 보시기 바랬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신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